옆방 형과 누나가 모두 떠나고 나는 심샬이라는 오지마을로 향하게 되었다. 훈자 아랫마을인 알리아바드에서 정규버스를 기다렸다. 오전 9시, 학생과 여성을 위한 버스라 타지 못했다. 오전 11시, 스페셜 부킹이라며 타지 못했다. 시간표 없이 마냥 기다리는 사람들.
이 뭔 개소리야!
오전 8시부터 기다리던 버스는 오후 1시가 되어서야 출발했다. 창문 밑으로 절벽인 곳을 미친듯이 달리기 시작했다. 내 걱정과 달리 차 안에는 흥이 넘치는 음악만이 계속 흘러나온다.
जितना झुक जाएंगे नहीं, उनका सिर्फ हम इनकी गिफ्ट
약 5시간 반이 걸려 심샬 마을에 도착했다. 같이 탄 유학생 친구들 덕에 버스 값을 알지만 운전기사는 2배인 1000루피를 불렀다. 나를 위해 따져준 파키 친구가 고마웠지만 난처해 보여 그냥 웃으며 운전사에게 돈을 건넸다. <laughs> 하이 쓰레기 새끼. 물론 한국말로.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오지 중에 오지라는 심샬 마을은 의외로 이뻤다. 마을 가득한 유채꽃이 히말라야와 어우러져 있었기 때문이다. 내가 이 마을에 온 이유는 단순하다. 파미르 고원을 갈 수 있는 심샬 파미르 트렉을 위해서다. 일정은 대략 5박 6일로 충분한 먹거리를 준비해야 한다. 가이드는 법적으로 고용해야 했기에 숙소 주인 동생인 나지르가 함께하게 되었다. 나지르는 첫 만남에 이야기했다. 네 가방 너무 무거운데? 필요 없는 것 좀 맡겨. 참나, 나 김동진이야. 히말라야 백패커. 이 마음은 얼마 가지 못했다. 마을을 벗어나고 강을 따라 길이 이어지다가 미친듯이 올라가기 시작한다.
쉬어가는 곳에서 다른 팀을 만났다. 심샬 마을은 네팔의 셰르파 마을 같은 곳으로 실제로 이곳 마을 출신의 파키스탄 셰르파가 엄청 많은 곳이다. 그 이유를 알기까지는 생각보다 얼마 걸리지 않았다. 나지르는 저 언덕만 넘으면 이제 길이 쉬워진다고 했다. 길은 정말 쉬워졌다. 그런데 영상을 찍을 만한 곳은 아니었다. 사람 한 명 걷는 폭, 옆으로는 미친 절벽. 가이드의 유머와 내 생명은 별개로 노는 곳이었다. 걷다 보면 자잘한 돌이 벼랑에 떨어진다. 그런데 그 돌들이 나 떨어진다 라며 굴러가는 소리를 엄청 티를 내는 곳이다. 그러니 몸은 편한데 긴장으로 인해 심적으로 힘든 길이었다. 지쳐있을 때 나지르가 말했다. 너 텐트라도 나한테 줘. 아니, 나 파키스탄에서 백패킹 많이 했고. 변명하고자 하는 긴 혀에 비해 나지르에게 텐트가 전해지는 시간은 짧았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급경사의 언덕을 내려오며 첫날 캠핑 사이트를 만난다. 심샬 트렉은 다 오두막이 있어 텐트 없이도 가능했다. 아까 받은 양고기를 먹는다. 내장에 고기로 가득 채워 만든 진짜 양순대. 먹자마자 나는 딱 한 병 가져온 탄산음료를 마셨다. 순대에서 야생의 맛이 날 수가 있구나. 어쨌든 무게도 줄고 이득이다. 창문이 없어 헤드랜턴을 켜고 생활하는 오두막. 받아온 양고기와 쌀을 통해 머튼 비리아니로 저녁을 마무리한다. 나지르는 아침부터 반죽을 하더니 팬 짜파티와 짜이로 아침을 시작했다. 일정이 같기에 어제 만난 나딤과 팔크와는 함께 길을 나선다. 이튿날도 길의 차이가 없었다. 여전히 참 지랄 맞았다. 아니 이게 길이냐고. 오늘은 두 개의 경사길이 있다고 했는데 그 말은 즉 강을 건너기 위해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것을 뜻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길. 벌써부터 아찔한 경사가 보기만 해도 지치게 만든다.
Okay. And then going down or up?
Yes, up. So now take some rest here for 5 minutes.
끊임없는 오르막 이후 드디어 널찍하니 옆으로 떨어져도 살 수 있는 길이 나타났다.
이제서야 한결 편해진 마음으로 걷게 된다. 나지르는 내가 정말 잘 걷는 편이라고 말했다. 실제로 먼저 출발한 나딤과 팔크는 한참 뒤에서 오지 않았고 우리는 캠핑 사이트에 오후 1시에 도착한 것이다. 이틀 만에 익숙해진 풍경. 나지르가 짜이를 끓이면 주섬주섬 말린 야크똥을 화로에 집어넣으며 도왔다. 그리고 과자를 꺼내고 아침에 남은 짜파티로 점심을 해결한다. 예상보다 일찍 도착한 캠핑 사이트. 예상과 달리 3명의 인원이 추가된 오지에서 이야기를 하며 시간을 보낸다. 이틀차까지는 사실상 협곡을 걷는 것이고 3일차면 드디어 이번의 목적지인 심샬 파미르 고원에 도착하게 된다. 오늘 저녁은 양파와 마늘이 들어간 밥 비리아니. 이때부터 슬슬 팔크는 짜증을 내기 시작했다.